미래에 정말 희망이 되고 그리고 그 꿈이 실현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이 차들이 다니는 길은 종로예요. 종로. 흥복사라는 절로.
저기 이리 오세요. 예, 서울에 30만.
들어볼 수 있는 시간도 있고, 그리고
솔직히 백범 김구 선생님은 실질적으로 윤봉길 의사나 이봉창 의사처럼 의거나 그런 거에 투입되지 않아서 솔직히 아, 김구 선생님은 도대체 무엇을 했길래 이렇게 유명한 것일까라고 솔직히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기념관에 와서 아, 이런 이런 일을 주도하셨고 이런 이런 일을 하셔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알고 또 존중을 하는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더 커진 네가 두드려 맘에 톡톡 날 잊지 말아요.
우리는 여기에 우리 조선이 독립된 나라인 것과 우리 민족이 자주국민인 것을 선언하노라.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만세!
내 나라가 독립운동의 주동자요. 우리 민족 모두가 독립운동가란 말이오. 모두 내 나라 내 땅에서 성불당나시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고문이 어떻게 진행되냐면 방금 보셨던 것처럼 눈에 보이는 거, 손에 집히는 거 아무거나 가지고 어떻게 해요? 막 때려요.
나는 나와 내 가족의 미래보다 조국을 선택했습니다. 100년을 살기보다 조국의 영광을 지키는 기회를 선택했습니다. 안녕히, 안녕히들 계십시오.
자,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에 대하여 묵념.
경기학생 미래희망 캠프에 참여하고 있는 이하늘 문경빈입니다. 3.1운동 100주년을 맞아 선조들의 독립정신을 배우고 느끼기 위해 경기도 중학생 100명이 이 자리에 모였는데요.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과 제암리 3.1 연동 수국기념관 등 역사 현장을 탐방해 대한독립 만세를 외친 선조들의 독립운동 정신을 되새길 계획입니다.
네, 서대문 형무소는 일제강점기 때 지어진 감옥으로 유관순, 김구, 안창호 등 많은 독립가들이 투옥되었던 감옥입니다. 80년 동안 약 35만 명이 수감되어 우리 민족의 숱한 수난사를 잉태한 공간임을 그 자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